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25년을 마무리하는 시기가 됐는데 환율은 미쳐서 날뛰고 돈이 많이 풀렸다는데 대출은 안 나오고 영원할 것 같았던 자산시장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을 바로잡고 더 큰 위기를 가져오지 않을 기회, 22년 둔촌주공 사태였죠. 매맞기가 두려워서 이걸 막고 정리하는 결과를 우리는 이제 정면으로 맞이해야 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둔촌주공 사태, 22년 말 채권시장의 경색과 더불어서 PF의 위기를 극명하게 보여줬던 사례입니다. 7,200억에 달하는 PF, 이게 중단된 위기를 맞이했죠. 규제의 대못을 전면 해제하면서 조정이 필요했던 순간에 조정을 멈추면서 더 많은 희생자가 나오게 만든 결정적인 문제였어요. PF의 위기 문제, 고금리의 시기에 불거졌죠. 금리는 올라가고 있는데 인근의 시세는 떨어지고 계약금 20% 하더라도 수억에 달하는 돈을 마련해야 되는데 대출은 안 나오는 시장이었습니다. 금리는 오르고 시세 차익은 없는데 필요한 자금은 많은 상황이니까 여기에 자금이 몰리는 현상 벌어질 수가 없었죠. 이 사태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택한 것 둔촌주공 일병 구하기였어요. 모든 규제를 풀었죠. 8년 동안 집을 팔 수 없고 대출도 안 되는 상황이어서 분양이 어려웠던 상황, 이 모든 규제를 풀어 제끼니까 사람들 관심이 쏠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 8년이 아니라 1년으로 줄였죠. 실거주 의무도 바로 들어가 살아야 되는 게 아니었어요. 중도금에 대한 대출도 풀어주고 또 집값의 70%까지 대출받을 수 있게 규제를 철폐했습니다. 기존 주택 처분 의무도 사라져서 다주택자라도 땡빛 내서 들어올 사람 들어와서 제발 사줘라, 이렇게 부동산 시장의 불씨를 살렸던 것, 이게 결정적인 시장 실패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정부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PF 시장의 자금 경색 문제를 일단 막는 조치했습니다. 정부가 보증을 했죠. 안 팔리더라도 팔릴 때까지 정부가 보증할 테니까 돈 빌려줘라, 이렇게 했고, 또 살 사람들 규제 다 해제해주고 대출해줄 테니까 제발 분양받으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특례 보금자리론 등 정책금융을 잔뜩 지원하면서 대마를 살렸어요. 대마를 살리긴 했지만 결국 하속 상대죠. 규제 완화나 유동성 공급은 단기적인 처방책에 불과합니다. 시간을 벌기 위한 조치예요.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죠. 물건을 사줄 사람한테도 돈을 빌려주고 또 팔 사람한테도 버틸 돈을 빌려주는 행태를 통해서 이 상황을 이연시켰습니다. 결국 빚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했는데 금리가 올라가면 감당 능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잔금 낼 돈, 이것 또한 결국 더 큰 빚을 내게 해서 해결하는 것, 이렇게 뒤로 시간을 미뤘어요.
정책금융 지원에 의존을 했기 때문에 정책 자금이 줄어들면 또 이렇게 빌려 쓴 돈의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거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미봉책으로 이런 조치를 했고 다시 시장은 뜨거워졌습니다. 그렇지만 그에 대한 해결책은 여전히 없는 상태예요. 이후에 새마을금고 사태가 터졌죠. 새마을금고 사태, PF 위기론이 고조됐을 때 PF 시장의 큰손이라고 할 수 있는 새마을금고 뱅크런 조짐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해결 어떤 식으로 했죠? 또 돈을 푸는 조치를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금리는 올라가는데 PF에 빌려준 돈 받지를 못하죠. 그러니 유동성이 경색됐습니다. PF 대출 부실 때문에 연체가 증가를 하고 나중에 돈을 날릴 수도 있다. 이런 위기감이 커지면서 뱅크런 조짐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것도 정부가 보증해주겠다 이러면서 사람들의 심리를 억누르고 막대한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시중 5대 은행이랑 기업은행 같은 국책은행 이런 은행들이 새마을금고 RP 매입을 통해서 유동성 공급에 나섰죠. 5대 은행이 4조 원 정도 사주고 산업은행이랑 기업은행이 3조 원 정도 7조 원 가량의 유동성 지원책을 펼쳤어요. PF 대출 많이 해줬는데 이거 부실화되고 연체율이 급등하고 이로 인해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가 발생을 하니까 정부와 금융당국 대응한 게 은행들한테 RP 매입을 시켰습니다. 유동성을 공급하고 예금자 보호 정부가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뱅크런 사태가 발생하는 걸 막고 새마을금고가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줬습니다. RP 매입이라는 거, 새마을금고가 갖고 있는 채권을 은행이 일단 사주고 시간이 지난 후에 이자와 함께 다시 그쪽에 팔아 넘기는 형태, 단기적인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방법이죠. 채권만 갖고 있고 현금은 없는 상태, 이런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자금이 있는 쪽에 채권을 양도하고 그만큼 현금을 받아서 유동성 문제를 해소하는 것, 이런 조치를 통해서 뱅크런 사태를 잦아들 수 있게 했습니다. 부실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심각함에도 그래도 다 돈이 빠져나가서 갑자기 망하는 사태, 이걸 막기 위한 조치 먼저 시행이 됐습니다. 연체율이 높은 금고들을 대상으로 연체율 어떻게 줄일 건지, 어떻게 이행하고 있는지 관리 감독을 철저하게 하는 게 중요했지만 이거보다 고객들이 돈 빼가가지고 문제 생기는 것, 그냥 망하는 것, 이거 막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면서 특별검사 일정까지 연기하며 새마을금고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죠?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연체율 떨어지지 않고 부실 지점 간 통폐합을 계속하고 있음에도 적자폭을 키우고 있죠.
이달에도 자본 잠식 위기에 있는 새마을금고, 결국 옆에 있는 금고와 또 통폐합하는 절차로 갔습니다. 부실채권 같은 경우는 중앙회가 떠안고 우량 자산은 옆에 금고가 흡수하는 형태의 합병, 이런 조치로 건전성 지표를 망하지 않을 수준으로 유지해 가고 있는 게 3년 가까이 새마을금고가 하고 있는 행태입니다. 3년 동안 건전성이 많이 회복될 수 없죠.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태니까 부실과 적자 조합 점차 확대되고 있고 연체율 6%대에서 이제 7%대까지 계속 상승세에 있어요. 올 상반기 기준 역대 최악의 순손실 1조 원이 넘게 기록을 했죠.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2년 연속 조단위의 반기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것, 그렇게 모든 지원책을 폈던 새마을금고의 현재 모습입니다. 새마을금고 뱅크런 사태 해결을 위해서 긴급 유동성 투입 조치 RP 매입 수조 원을 했습니다. 시간을 벌어준 거죠. 단기적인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RP 매입을 통해 유동성 공급을 했지만 이게 건전성이 회복된 조치는 아닙니다. 건전성의 회복이라는 건 갖고 있는 부실 채권을 정리하고 그 손실을 흡수해내는 능력 꾸준히 유지할 수 있어야 하는데 PF가 좋아지지 않는 한 그건 요원한 거죠. 아까 통폐합하면서 중앙회가 부실 채권은 가져가고 우량 채권은 넘긴다 했지만 그게 진짜 우량한지 어떤지 그 부실의 규모 같은 거 정확히 추산되지 않고 있어요. 희망적으로 보고 최소한만 정리하고 있죠. 부실사업장 손실 인식을 많이 하게 되면 건전성은 더 떨어지게 될 거고 이로 인해 시장의 우려가 쌓이면 뱅크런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발생을 하니까 그러니까 미뤄두고 조금씩만 반영해 가면서 현재의 상황에 이르렀어요. 결과는 적자는 커지고 건전성 지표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분식회계와 다를 바가 없죠. 예쁘게 꾸며서 부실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이 상황은 계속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문제가 해결됐다고 생각하고 또 부동산 시장은 다시 뜨거울 수 있을 거다라고 막연히 믿고 있는 게 정말 개탄스러울 지경이에요. 결국 시간을 벌기 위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조치 계속해왔지만 해결책은 없고 경제에 미치는 핵폭탄급 위력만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조치 했다고 했죠. 계속 유동성을 늘려왔으니 통화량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많이 풀었음에도 더 많은 돈을 풀어야만 시장의 안정화를 기대할 수 있죠. 이번에 국고채 단순 매입만 1조 5천억 이 정도 하겠다고 한은이 발표를 했고, 또 위기시에 대출채권 담보로 은행의 자금을 지원하는 조치, 긴급 여신 제도도 신설이 됐습니다. 환율의 문제, 이로 인한 외화자금의 숨통을 트이기 위해서 외환 건전성을 완화시키는 규제 완화 조치, 이런 것까지 발표하면서 지금 유동성을 푸는 조치 하고 있습니다. M2가 4,430조 사상 최대죠. 그런데도 돈이 여기저기서 부족하다고 이야기하고 정부 말고는 돈풀 주체가 없으니 정부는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코로나 대응을 위해서 대규모 재정 지출이 있었던 그때와 비슷한 수준으로 계속해서 돈을 풀고 있고, 돈을 원하는 곳은 여전히 많지만 구하기 힘든 시장, 그러니 정부가 나서서 돈을 풀어야 하는 이런 악순환에 빠져 있습니다. 새마을금고의 뱅크런을 막고 망하지 않게 하는 조치, 긴급 유동성 지원 조치, RP의 매입이었는데 그 사태가 있은 지 1년 후에 다른 금융기관들 또한 이런 조치 확대를 했습니다. 농협, 신협, 수협, 산림조합, 상호저축은행 중앙회, 또 7개의 자산운용사, 여기 모두 한은과 RP 거래를 해서 유동성 공급을 빨리 할 수 있도록 확대 지정됐습니다. 유동성 위기 시 빠른 지원이 가능하도록 문제가 되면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금융기관들 대거 포함이 됐습니다. 금융기관들한테 이런 안전판을 마련하는 이유, 그들이 유동성 경색 문제가 터졌을 땐 더 큰 피해가 생길 수 있으니 정부가 그걸 막기 위한 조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에서 돈 구하기가 너무 힘들죠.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로 인해 한은이 국채를 1조 5천억 원어치나 매입을 했지만 여전히 국채 금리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많이 풀렸다고 하지만 정말 유동성의 위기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다른 대책이 발표가 됐죠. 위기 시에 대출 채권을 담보로 긴급 여신을 실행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었어요. 금융기관의 유동성 위기가 발생을 했을 때 고객한테 빌려준 대출 채권을 담보로 여신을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금융기관에 문제가 생겼을 때 예금 인출 속도 요즘 다 핸드폰으로 하죠. 이러니 훨씬 빨리 뱅크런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대응책으로 안 되면 대출 채권을 담보를 해서라도 금융기관에 돈을 지원하겠다, 이런 규정을 만든 거죠. 풀린 돈이 어마어마하고 그로 인해 시장은 뜨겁다고 하지만 정작 돈을 필요로 하는 곳에서는 지금 돈이 없다고 아우성들입니다. 많이 풀렸다고 하는데도 계속해서 풀어야 하는 이유, 유동성이 부족한 곳에 계속 돈을 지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하고 있어요.
금융기관들 안전할 거다라 얘기하지만 그들의 유동성 위기를 걱정해서 지금 온갖 걸 통해서라도 돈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 마련하고 있습니다. RP 매입으로 유동성 공급하는 조치 새마을 금고 때 이미 했다고 했는데 RP 매입 대상 국고채, 통안채, 정부 보증채 이런 거죠. 안전한 채권을 환매 조건부로 단기의 자금을 융통해주는 방법이 RP 매입인데 이거 23년도엔 새마을금고만 했다가 24년도에 농협, 수협, 이제 증권사까지 점차 확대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데도 돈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금리는 올라가고 있죠. 금리의 상승을 막기 위해 국채 매입을 하는데도 여전히 금리는 고공행진하고 있어요. 유동성 위기 방지책으로 대출 채권을 담보로 돈을 더 빌려주겠다, 이런 조치를 할 만큼 유동성 경색의 문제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금리 올라가고 있죠. 기준금리 안 건드리고 있어도 시중금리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픽스 같은 경우는 3년 내 최대 상승폭을 기록할 정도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코픽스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거, 금융기관들이 자금 조달할 때 그만큼 높은 돈값을 쳐주고 돈을 구하고 있음을 뜻하고, 이 얘기는 돈을 빌려 쓴 사람들한테는 더 높은 금리를 적용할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변동형 주담대 이런 데는 직격탄을 맞겠죠. 영끌족들 초저금리로 최대치의 빚을 내서 집 산 사람들이죠. 이들의 주담대 금리 또 오르고 있습니다. 3개월 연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이 금리의 상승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금융기관이든 기업이든 돈이 필요한 곳들, 유동성이 풍부하다라고 말하는 시장에서 높은 돈값을 쳐주지 않으면 돈을 못 구하고 있습니다. 불안한 경기 상황에 회사채 금리 다시 치솟고 있죠. 내년 초에 수십조 원의 채권이 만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들 만기가 도래하면 다시 그만큼 규모의 돈을 모집을 해서 갚을 수 있는데 예전처럼 쉽게 구할 수가 없는 시장입니다. 크레딧 스프레드 계속 상승 추세고 불과 한 달 만에 0.06%가 확대될 정도로 상승 속도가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는 기업들 좀 눈치 보고 있지만 내년 만기도래 회사채 91조 원에 달하고 그중에 33조 원이 내년 1분기에 몰려 있습니다. 내년 1분기에만 33조 원의 자금을 시장에서 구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금리를 높여서 채권을 발행하거나 또는 대출을 받아서라도 그걸 메꾸면 다행인데 돈 못 빌리면 자금난에 유동성 경색 문제 불거질 수밖에 없어요. 돈이 넘쳐난 시장인데 돈 빌려준 곳은 유동성 경색 걱정에 정부가 보증하고 돈 찍어내서 빌려주고 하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돈을 빌려 쓴 사람들은 더 빌려달라고 해도 안 빌려주고 또 더 빌려준다 하더라도 그 빌리는 값이 치솟아 오르고 있어요.
금리를 낮추기 위해서 국채 매입이라도 하면서 정부가 힘을 보태고 있지만 조족지혈이죠. 1조 5천억 어치를 사줘도 시장 금리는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곡소리 나는 시기가 시작이 됐고 앞으로 그 곡소리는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빌려준 사람들 돈 떼일 가능성은 점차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아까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 PF 문제 해소가 안 됐다고 했고 그 문제의 해결책은 사업이 잘 정상적으로 꾸려가거나 아니면 누군가 떠가서 이 문제를 종결지어야 하는데 사업할 사람도 망해가고 있고 공사하는 곳들도 돈이 안 돌아서 망해가고 있고 이 물건 팔리지가 않고 시장에 쌓여가는 것 현실입니다. 일단 부동산 호황을 통해서 개발업자들 굉장히 활황을 보였었죠. 근데 지금 호황기 대비해서 반토막이 났고 폐업 등록하는 업체들 폭증하고 있습니다. 개업하는 데보다 폐업하는 데가 훨씬 더 많은 것 시행사들의 현실이죠. 시행사들 중에서 건설판의 3대 큰 손이라고 할 수 있는 대기업들도 지금 벼랑 끝에 생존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MDM, 신영, DS 여기 지금 유동성 위기 심화되고 있어요. 신규 개발 사업은 아예 추진조차 하지 않고 있고 기존 프로젝트 방어에 급급한 게 현실입니다. 차입금은 점차 늘어가고 있고 자산을 매각하면서 털어내려고 하더라도 시장이 좋지 않으니 팔리지도 않습니다. 유동성 위기가 심화되고 있고 이들 공사 진행된 대금 못 주고 하면서 시공사들 손 떼고 금융비용은 계속 발생하는 심각한 위기 상황에 처해 있어요. 3대 디벨로퍼 중에 하나인 DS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이미 법정관리 수순에 들어가고 있죠. MDM이나 신영 이런 데는 기존 자산 방어에 집중하고 있고 MDM 같은 경우는 서리풀하고 용인 플랫폼 시티 이 기존 대형 사업만 하고 대규모 신규 투자는 사실상 멈춘 상태 맞습니다. 신영 같은 경우도 간판 사업인 광주의 복합개발 이거 건설사들이 손 뗐죠. 그래서 착공 일정조차 잡지 못하고 있어요. 그 얘기 이미 쏟아부은 돈에 대한 금융비용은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물건은 만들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죠. 현재 새로운 시공사를 확보하고 있지만 미분양 확대와 자금시장 경색 속에서 지금 뾰족한 수가 없어요. 차입금은 늘어나고 단기 부채 비중은 확대되고 이러면 기업의 신용도도 떨어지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DS 네트워크 지금 하이브리드 구조조정에 돌입했다라고 하는데 자산 매각하고 재고 털기 막 이런 거 하고 있지만 이미 공사한 거 공사대금 안 주고 있고 그로 인해서 건설사에 가압류 당하는 상황 벌어졌습니다. 부채는 쌓여 있고 수익은 발생하지 않으니 부채 비율은 적정 기준 200%라고 하는데 수천 프로가 되는 곳까지 시간이 흐른 만큼 부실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3년 새 디벨로퍼 매출 반토막 났다 했죠. 여전히 부동산 개발을 통해서 돈을 벌겠다 하면서 투입했던 비용들, 이건 이자로 쌓여가고 있습니다. 아까 건설사 돈 안 줘서 가압류 당했다. 대우건설이 신청한 거죠. 덕은 리버워크 지식산업센터죠. 송도럭스 오션 SK뷰, 이거 송도의 대규모 아파트입니다. 여기에 가압류를 걸었는데 여기 공사대금을 안 준 게 아니라 고양 향동의 지식산업센터, 평촌의 아파트, 이 공사대금을 안 줘서 이미 입주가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에까지 가압류를 걸면서 돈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을 해서 사업하는 사람들 분양은 안 되고 돈은 없습니다. 착공도 못하고 신규 사업은커녕 기존 것도 유지하기 급급한 상황이에요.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대형 개발사들의 얘기죠. 시공사한테 공사대금 못 주고 가압류 걸리고 이거보다 규모 적은 회사들은 다 망해나가고 있죠. 개업보다 폐업이 3년째 많은 시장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회복할 수 있을까요? 갚을 수 있을까요? 이들에게 돈 빌려준 금융기관들, 정부가 유동성 공급하면서 단기적으로 시간을 벌어주고 있지만 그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이 부분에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결코 개선될 수가 없습니다. 이걸 사줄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라도 해결이 되면 좋은데 사줄 사람들도 이미 돈이 없습니다. 이미 산 사람들은 유지조차 못하고 있죠. 경매 물량, 가계의 연체율 폭증 중이죠. 수도권의 임의경매 신청 건수 11,000건이 넘어갔고 작년 누계치를 초과하면서 강제 매매로 내몰리는 사람들 늘어나고 있습니다. 영끌할 당시에 1, 2%대의 금리로 초저금리로 돈 빌려가지고 유지했던 사람들 금리 올라가고 금리를 재산정하는 시기가 도래하면서 더더욱 버티지 못하고 매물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를 계속 동결하고 있지만 아까 돈 구하기 힘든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 체감금리는 상승하고 상환 부담의 누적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자 못 버티고 경매로 내몰린 물건 1년 새에 30%가 넘게 증가를 했죠. 기준금리 안 내리면 내년에 더 심각해질 거다. 기준금리를 내려도 시장 금리가 상승하는 현상 벌어지고 있는 게 현실이죠. 금리 상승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돈이 많다고는 하지만 그 돈을 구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돈값을 쳐주지 않으면 구할 수가 없는 시장이기 때문이죠. 경매 나오는 아파트 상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저금리 시기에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자본이득 꿈꿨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못 버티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의 자영업 몰락으로 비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는 더 초토화되고 있죠.
사방에 트리거가 발생하고 있어요. 시장의 상황이 좋아질 수 있는 여건이 전혀 없습니다. 일단 환율 1480원대 1500선을 위협하고 있죠. 한은 총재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위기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고환율이 이어지면 물가는 2% 뛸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환율을 잡을 방법 금리 인상 말고는 뾰족한 수가 없는데 부채 한계 상황 때문에 금리도 못 올리고 있습니다. 손 놓고 이 상황을 맞이하고 있어요. 지금 금리 인상 외에 할 수 있는 조치는 전부 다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단 국민연금 구원군이죠. 근데 여기서도 할 수 있는 게 이제 없습니다. 외환스와프 한도 늘리고 전략적 환헤지 비율 높여서 더 많이 국민연금이 부담해라 이런 얘기 있었지만 결론 현행 유지로 나왔죠. 환헤지 외환스와프 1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결정, 지금과 같은 환율 위기 상황에서 국민연금 현행 유지가 최선인 것, 국민연금으로도 할 수 있는 한계치가 여기까지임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기업들한테 달러 쥐고 있지 말고 풀라고 다 불러 모으죠. 삼성전자, SK, 현대자동차, LG 내놓으라 하는 기업들 다 불러서 갖고 있는 달러 자산 원화로 좀 바꿔주면 안 되겠냐 이렇게 불러서 읍소했습니다. 근데 지금 얘기한 기업들 다 수출로 먹고 사는, 특히나 한미 관세 협상 때문에 미국에 대규모로 달러 투자를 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달러 값이 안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갖고 있는 달러를 휴지가 된 원화로 바꿨다가 다시 달러를 사서 또 투자하는 선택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지금 그렇지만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은행들한테도 외화 건전성 일단 이딴 거 중요하지 않다. 그 스트레스 테스트 유예해 줄 테니까 외화 갖고 있는 거 좀 줄여가지고 시장에 달러 풀어라 이런 조치 하고 있습니다. 또 IMF 이후에 외채 관리를 위해서 달러 유입 제한하는 조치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것도 포기를 했습니다. 외국계 은행들 선물한 포지션 한도 75%에서 200%로 확대하는 조치 발표가 됐어요. 이 얘기 외국계 은행들이 본점에서 더 많은 달러를 우리나라에 들여올 수 있게 조치한 겁니다. 금리 인상 외에 할 수 있는 환율 안정수단 총동원하고 있지만 여전히 환율은 달러 인덱스가 하락함에도 계속 높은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이미 할 수 있는 여력 최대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행 유지하고 있고, 달러 벌어들이는 기업들 쥐어짜려고 하지만 미국에 달러 투자해야 되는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은행들 위기관리 부분을 약화시키더라도 일단 공급하게 쪼고 있고, 해외 기업들 돈 갖고 들어오는 거 더 유연하게 할 수 있게 풀어줬어요.
근데 이거 왜 막았었죠? 외국에서 달러 막 들어오게 풀어주면 단기적인 자본 유입 가능하겠죠. 그렇지만 이 얘기는 반대로 환차익을 노린 환투기가 가능한 구조로 바꿔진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환율의 변동성을 더 키우는 조치이죠. 금융 안정성을 저해시킬 수 있어요. 금리가 올라가고 경기가 침체되는 상황, 그러면 급격하게 이탈할 가능성, 그 자금이 훨씬 더 커지는 거기 때문에 그 변동성의 리스크를 감수하면서라도 일단 달러 들여오게끔 단기적인 조치를 한 겁니다. 장기 구조적인 문제의 해결책은 절대 아니고 오히려 환투기 리스크를 키울 수 있는 조치, 이것까지 지금 풀고 있어요. 왜냐? 당장 달러가 없어서 이 모양이니까 이 방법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 엔화 약세 도저히 견뎌낼 수가 없었죠. 물가 상승, 엔화 약세, 이거 막기 위해 금리 인상 선택했습니다. 30년 만에 최고 수준의 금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후폭풍, 엔캐리 트레이드, 이 청산에 대한 우려 생겨나고 있죠. 제로금리의 일본 돈으로 세계 곳곳의 자산시장에 투자했던 자금들, 그렇게 공짜로 빌려 쓰던 돈값이 올라가니까 이 부분에 대한 청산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더더욱 자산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환율 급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단기 조치, 할 수 있는 모든 수단, 금리 인상 외의 것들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이 문제 해결책이 아니죠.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 방산, 자동차 이런 것들 수출 잘 되고 잘 나간다 하지만 내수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돈이 많이 풀렸다고 하지만 그 돈을 필요로 하는 곳은 훨씬 더 많아서 돈이 부족한 현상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정부 당분간 확장 재정을 이어갈 걸로 얘기를 했죠. 지금 통화량이 이렇게 많이 증가를 하고 있음에도 또 돈 풀기를 하겠다. 풀고 싶어서 푸는 게 아닙니다. 지금 돈이 넘쳐나는 시장이라고 얘기하는 이 시장에 돈이 없기 때문에 또 그 돈을 풀 수 있는 주체가 정부밖에 없으니 한꺼번에 망하는 것, 이걸 막기 위해서라도 계속 돈을 푸는 조치 울며 겨자 먹기로 하고 있어요. 위기의 근원을 생각하면 결국 대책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빚을 빚으로 메우는 것이 더 이상 불가능한 현실이에요. 그래도 핵심적인 것들이 안 망하게 하려면 계속 돈을 푸는 조치 할 수밖에 없는데 그로 인한 부작용, 위기의 신호들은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의 해결책, 금리뿐인데 손 못 대고 다른 것만 잡고 있는 상태, 일시적일 뿐 결국 정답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도 근근히 연명하고 있는 것들 결국 정리의 수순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2의 IMF가 아니라고 하지만 제2의 IMF보다 더 심각한 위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